서욱 국방부 장관이 지난 십오일 육군 삼십오 사단 해안감시기지를 찾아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서 장관은 내년에 창설되는 해안감시기동대대와 관련해 창설 준비에 만전을 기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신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헬기에서 내린 서욱 국방부 장관은 곧바로 해안 감시기지로 이동해 정찰 드론과 방수 드론 같은 해안 경계 무인 장비를 점검했습니다. 이어 감시기지로 이동한 서 장관은 해안감시 작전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서 장관은 코로나십구 방역에 만전을 기하라면서도 실전 같은 교육훈련으로 전투력을 유지하고 확고한 경계태세를 갖추라고 지시했습니다. 특히 내년에 육군 제이 작전사령부 작전지역에선 처음 창설되는 해안감시 기동대대와 관련해 해안경계 임무에 차질이 없도록 부대 창설 준비에 만전을 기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서 장관은 이날 오전엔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해 지난달 미사일 전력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위사업청, 해군 관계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국방뉴스 신건입니다.